서울 아파트 시장의 열기가 오피스텔 시장으로 옮겨붙으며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서울 오피스텔 거래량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22.9%나 증가했으며 2년간 하락하던 매매 가격 지수 역시 상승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지수는 여전히 하락 중인 것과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이러한 시장 변화의 가장 큰 원인은 서울의 심각한 주택 공급 부족 현상으로 분석됩니다. 천정부지로 치솟은 아파트 가격에 부담을 느낀 실수요자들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오피스텔을 대체 주거 공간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오피스텔 임대 수익률이 33개월 연속 상승하며 2020년 이후 최고치인 평균 4.78%를 기록하자 월세 수익을 노린 투자 수요까지 활발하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에 힘입어 강남구 도곡 푸르지오, 서초구 서초트라펠리스 등 일부 단지에서는 수년 만에 역대 최고 거래가를 경신하는 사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와 구조가 유사한 중대형 오피스텔이 시장 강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뜨거운 수요와 달리 공급 전망은 밝지 않습니다. 공사비와 금융비용 급등으로 사업성이 악화되면서 올해 서울의 오피스텔 입주 예정 물량은 작년보다 23.9%, 2023년보다는 무려 78.6%나 급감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전국적인 오피스텔 시장은 침체되어 있지만 서울만큼은 높은 입지적 가치와 대체 주거 수요 덕분에 예외적인 회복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진단합니다.